이제 슬픔 따위 모두 사라지고 넌 사탄에게 절대 가지 않아. 사랑으로 모두 채워지고 넌 천국으로 이제 가는 거야. 우리는 알타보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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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널 위해 우리가 찾아왔어. 왔어, 왔어, 여기.
미친 듯이 소리쳐!
우리 여기 매튜 제 성부 성부 성자 성자 성령. 싸워주겠어. 날 괴롭힌다 해도 다 괜찮아. 우린 포기하지 않아. 우린 포기하지 않아. We are the 알타보이즈. 그분이 계시는 곳에 We are the 알타보이즈. We are the 알타보이즈. We are the 알타보이즈. 우리는 기도할 거야. We are the 너를 춤을 출 거야. We are the 알타보이즈. We are the 알타보이즈. 오직 널 위해. 우리가 찾아왔어.
예, 예, 예. 네.
안 들려.
네, 여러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보다 목소리가 작아요. 더 큰 소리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우리 알타보이즈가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공일육 자라섬 뮤지컬 페스티벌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매튜 역의 이해준.
네. 전 매튜 역의 박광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며칠 전까지 월드 투어 공연을 다녔, 다녔어요.
월드 투어, 월드 투어.
네, 대한민국 최고의 극장 유니플렉스 일 번 아시죠?
그죠?
저희가 거기서 순회 공연을 마치고, 아, 최근에는 그 뉴욕, 뉴욕에 갔다 왔죠?
네. 뉴욕에 갔다 왔죠.
네, 뉴욕 갔다 오신 소감 어떠세요?
갔다 왔죠. 싸이를 만났어요.
아, 싸이! 아, 그래요.
네.
네.
멋있대요.
아, 그래요? 네, 어쨌든 저희가 순회 공연을 다니다가 이렇게 자라섬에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네.
그렇게 초대를 해가지고 안 올 수가 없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네, 여러분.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 이 정도로 시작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더 큰 목소리로 시작해볼까요?
더 크게!
감사합니다. 아, 저희 팀은 어, 두 팀으로 나뉘어서 이제 공연을 진행할 건데요.
네.
올드 팀하고 영 팀으로, 아, 와이 오 비. 아, 삼 살 차이밖에 안 나요. 네, 네, 올드 팀. 아, 죄송합니다. 올드 팀, 영 팀으로 저희가 한번 이 무대를 한번 꾸며봤습니다. 자, 올드 팀 및 영 팀 리더.
그렇습니다. 우리 영팀의 공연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목소리 안 들려요. 준비되셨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오케이.
야, 야.
소감이 어때요?
자라, 자라.
<laughs> 소감이 어때요?
후안, 옆으로 가. 어.
<laughs> 소감이 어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소감이 어때요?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맞습니다. 아, 우리 자라섬 페스티벌 왔으니까 그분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용왕님! 용왕님!
용왕님!
To feel that beat, 가슴 깊은 곳에 To feel that 리듬 온몸에 To feel that beat, 내게 솟구치는 리듬 속에 춤을 춰봐. 예수님을 보내어 저 십자가 위에 노아에게 방주를 우리를 구하려
세상에 보내 다시를 하게 낡은 리듬 속에 춤추게 하셨어. 나에게 주셨다네. 짜릿한 리듬 나에게 주셨다네. 우리들은 고대어 이 무대 위에서
노래하게 하셨어. 말씀을 전하며
우리 춤추게
이 몸을 리듬 속에 다 던져버리고
나에게 주셨다네.
한 번 더 소리 질러.
자라 자라 잘 자라 우리 자라.
즐거우신가요? 저희가 공연 속에 공연 속의 공연, 코너 속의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어, 저희는 사실 알타보이즈 공연을 하다 보면 고민의 시간으로 여러분들의 고민을 나누는 그런 아주 귀한 시간이 있었는데요. 오늘 짤막하게 한 분을 뽑아서 그분에게 또 상품을 드리고 그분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저희가 사전에 어, 질문을 미리 받아서 오늘 또 하나를 뽑아, 뽑았습니다.
맞습니다.
예.
어, 고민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티오 알타보이즈, 저는 가을이 와서 고민입니다.
아.
흔히 가을은 남자의 계절이라고 하는데요. 여자인 제가 그렇게 가을을 많이 타거든요. 어, 무더운 여름에서 갑자기 가을로 돌변한 날씨 탓일까요? 솔솔 불어오는 바람, 맑고 높은 하늘, 붉은 노을 등 이 모든 게 제 마음을 싱숭생숭하게 합니다. 이맘때쯤이면 헤어진 남자친구도 생각이 나고 이런저런 잡생각이 너무 많아져요.
아.
가을만 되면 너무 외로워요. 잘 극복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과연
라는 고민을 남겨주셨습니다.
가을을 심하게 타시는군요.
가을을 타세요.
자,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혹시 이 자리에 오셨나요?
오셨어요.
찾을 수 있을까요?
아, 이분이에요? 이분이에요?
아, 바로 앞에. 아, 이 육천여 명 중에 이렇게 빨리 하셨습니다.
어, 와.
이천 대 일을 통과하셨습니다.
네. 후안. 어, 어, 카메라로 잡아줍니다. 후안, 어떻게 생각해요?
아, 자, 보면은 사실 지금 계절과 시간상으로 봤을 때 구월 삼일입니다.
네.
그렇죠?
구월 삼일이죠?
네, 가을인 것 같아요? 가을인 것 같아요?
아니죠?
그래요. 가을은 오지 않을 겁니다.
네.
야, 저는 가을을 타지 않을 수 있어요.
맞아요. 어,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우리 한국의 날씨가 아열대 기후로 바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제 봄과 가을은 점점 더 짧아질 거예요.
저희가 정확히 조사했죠?
네, 그러니까 가을을 어차피 짧아질 거니까 조금만 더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다음 곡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오늘 알타보이즈가 공연하는 시간이 좀 짧아서요. 저희가 이렇게 다음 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좀 아쉬워해 주시면. 네, 다음 곡.
그 마음을 잘 담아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다음 곡은 개인적으로 제가 알타보이즈 뮤지컬 넘버 중에 가장 좋아하는 넘버입니다.
맞습니다.
Epiphany라는 곡인데요.
에피파니
네, 우리 또 형님들, 우리 또 우리 마크, 또 다른 마크 한근 형님께서 준비를 하셨는데요. 기대해 주시고 박수와 함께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에피파니.